상상하고 믿어봐. 우주 어딘가에 이런 세계가 있다고. 그곳 사람들은 특수한 자각몽 속에서 최고의 행복을 누리며 진실을 흐렸어. 아니, 정의했어. 하지만 진실 밖 현실 물질 세계에는 여전히 문제들이 남아 있었고, 현실을 회피하기 위해 정의해낸 진실엔 결국 잔인하면서도 현실적인 파멸의 결말이 뒤따랐지. 칠흑 같은 폐허 아래서 똑같이 파멸에 쫓기던 마녀는 그 세계의 마지막 유물을 발견했어. 그 두 단말기는 꿈속의 현실을 지탱하는 매개체였지만 이제는 마녀의 소장품이 됐지. 마녀는 다채로운 견문을 엮어 하나의 세계로 만들려 했지만 냉정한 방관자였던 그녀는 반짝이는 영감의 실마리를 찾지 못했어. 표류하던 마녀는 운명에 따라잡히기 전에 박식한 친구들을 다시 찾아갔지. 비록 거기서 답을 얻진 못했지만 친구들과 함께하니 외로움은 점점 줄었어. 그들과 함께 신비한 세계를 만드는 과정에서 마녀는 결국 깨달았지. 이상적인 세계를 만들려면 열정적이고 활기찬 주인공이 필요하다는 걸. 빛나는 여행자와 순백의 파트너는 최고의 적임자였고 마녀는 기대감에 젖었어. 그렇게 잃어버린 문명의 자각몽은 마녀의 수집품들이 담긴 신세계로 재구성됐지. 하지만 마녀는 파멸에 따라잡히기 전에 이곳을 떠나야만 했어. 어차피 새로운 이야기는 이미 시작됐으니까.